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다리입니다. 오늘의 인테리어 기록 영상은 수원 영통에 위치한 그대가 프리미어 54평 아파트입니다. 그럼 오늘의 기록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12년이 좀 넘은 아파트예요. 집은 계속 비어져 있었고 이제 들어가서 살려고 하는데 집을 보자마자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치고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다 바꾸고 싶은데요. 첫째는 주방이 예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거실에 있는 아트월은 좀 없애고 싶고 복도가 길다 보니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주고 싶고요. 또 거실에는 실링팬을 달고 싶고 도기류를 놓을 수 있는 장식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방욕실 사이즈가 큰데 구조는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이 부분은 제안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거실 바닥에 깔려있는 타일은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살리고 싶습니다. 글쎄요, 아직은 생각 못 해봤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예뻤으면 좋겠습니다. 기존과 같은 밋밋하고 옛스러운 느낌은 없어졌으면 좋겠고 좀 세련되고 무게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사가 시작되었고 기존에 깔려있는 바닥 타일은 재사용하기 때문에 손상 방지를 위해서 바닥에 합판을 깔아주었습니다. 철거가 시작되면 소리가 울리기 시작합니다. 욕실 철거할 때는 소리가 매우 큰데 울림까지 있어서 민원이 자주 들어오는 날입니다. 이러한 민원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전 공사 동의를 받을 때 소음이 심한 날을 꼭 알려주어야 합니다. 철거와 설비가 완료되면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됩니다. 목공 반장님이 스타트를 끊어서 필요한 부분에 면 보강을 해주고 사이즈에 맞게 가벽을 만들어줍니다. 목공이 완료될 즈음 타일 반장님이 진입하여 욕실 타일, 현관 타일을 정갈하게 하나하나씩 붙여나가기 시작합니다. 어디서부터 붙여나가기 시작할지, 어느 라인에 끝을 맞출지 현장 소장님과 상의합니다. 타일까지 완료되면 필름 반장님이 들어옵니다. 깔끔한 면을 위해 밑작업을 열심히 해줍니다. 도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배까지 완성되면 공간의 분위기가 바뀌어지는데 이제 공사의 끝이 보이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지만 방심하지 말고 재마감이 필요한 부위, 또 면이 잘 나오지 않을 부분들을 찾아줍니다. 이렇게 수장공사까지 다 완료가 되면 가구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정신이 없지만 다시 마감이 필요한 부위를 찾아야 하며 폐기물을 빼줍니다. 그 뒤 입주 청소가 진행되고 마무리 마감까지 하면 공사가 완료됩니다.
코다리야, 22년도 수고 많았어. 많이 힘들었지? 지금 잘하고 있어. 23년도 힘들겠지만 이겨내. 조금만 더 버티면. 현관은 고객님의 니즈를 반영하여 양쪽에 키 큰 현관장을 만들었습니다. 좌측은 행잉형으로 하단을 띄었고 도어 중앙에는 외출하기 전 옷 매무새가 괜찮은지 확인할 수 있도록 브론즈 거울 도어를 달았습니다. 현관장 내부는 알찬 수납을 위해 선반으로 꽉 채웠고 고객님의 취미활동 니즈를 반영한 수납 공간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바닥은 컨셉에 맞는 컬러로 시공을 했고 디딤 부위는 단차가 구별될 수 있도록 다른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복도는 한쪽 면에 템바보드를 시공했는데 모든 면을 전부 시공하면 어둡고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현관 입구 반대쪽 벽면 부위는 시공을 하지 않고 상부에 액자레일만 달았습니다. 거실은 블랙 실링팬을 달았고 그에 맞게 등박스 몰딩에도 블랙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또 기존 거실장을 LED 바 조명이 탑재되어 있는 장식장으로 탈바꿈하여 거실 공간에 세련됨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런 포인트들은 날이 어두워질 때 분위기를 더 잡아줍니다. 기존 재사용하는 바닥 타일은 줄눈 시공을 하여 이음매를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주방은 제안드릴 구조가 많았는데 고객님과 끝없이 소통한 끝에 고객님께 딱 맞는 구조를 설계해서 주방을 완성했습니다. 상판은 강도가 강한 제품으로 들어갔고 보이는 전면이 간결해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전은 파폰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싱크볼은 한샘에서 제일 잘나가는 사각형의 엠보가 있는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또 주방 벽면은 타일이 아닌 주방 상판과 같은 재질로 들어가서 공간의 완성도를 더욱 올렸습니다. 아일랜드 우측 벽면은 필름 시공을 하고 상부는 두께가 두텁지 않은 무지주 선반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또 꺾이는 벽면에는 필름 마감 안쪽에 함석판을 시공하여 간단한 메모지를 붙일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메인 주방 반대쪽은 키 큰 장과 냉장고장을 시공했고 다용도실 들어가는 입구에도 주방 가구 도어를 만들어 일체감이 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입구 옆방 욕실과 거실 욕실은 그레이톤의 300에 600각 타일로 욕조가 아닌 파티션, 샤워 부스 형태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방 욕실은 기존 구조에서 수도와 배수구를 이동하고 조적을 쌓아서 샤워 공간과 욕조 공간을 분리시켜 주었습니다. 또 한 가지 무늬와 동일한 크기의 타일을 벽면과 바닥에 마감재 없이 시공하여 일체감을 주었습니다. 수전 및 액세서리 욕실 기기는 블랙 컬러로 통일하여 완성도를 더 높였고, 세면대 하부장은 한샘에서 나오는 매니시 모던이라는 어두운 톤의 제품에 상판만 따로 제작하여 컨셉이 벗어나지 않도록 했습니다. 방은 도배와 바닥재 공사를 진행했고 필요한 공간에 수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연도 마지막 현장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23년은 더 좋은 모습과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다리였습니다.
이거 어떡하냐?